맞는 용준 역의 홍경 씨입니다. 네, 중앙 바라봐 주시고요. 네, 사진, 네, 시그니처 수어 포즈 한번 해드릴까요? 할까요? 음. 네, 그리고 하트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대로 계시고요. 노윤서.
네, 안녕하세요. 저는 청설에서 용준 역할을 맡은 홍경이라고 합니다. 오늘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시고 또 영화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좋은 얘기들 꽃피우다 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두 분 캐릭터 자체가 이제 서로의 첫사랑이잖아요. 그래서 좀 풋풋하고 예쁜 장면이 되게 많았는데 캐릭터에 몰입하면서 실제로 좀 설렜던 순간은 없으셨는지 궁금합니다.
저는 진짜 처음 반하는 신 있잖아요. 저는 그때 아직도 그거를 되게 피부로 느껴요. 좀 오바스러울 수 있겠지만요. 그 저는 여름이 그 수영장을 관통해서 여름이를 딱 마주했을 때 그 느낌이나 이런 것들이 되게 잔상이 확 남아있거든요. 그래서 장면 너무 많은데 그 첫 장면 정말 그 처음 여름이를 마주한 순간 그때 떨림이 가장 크지 않았나 싶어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저는 그, 그 벤치에 <laughs> 벤치에 앉아서 같이 커피를 마시는 장면이 있는데 그 장면이 음, 초반부에 찍었었나? 어, 초, 조금 꽤 초반에 찍었던 것 같기도 하고 어, 어떤 그런 굉장히 간질간질한 씬이었고 서로 좀 아직 처음, 거의 처음 보는 상태다 보니까 계속 이제 시선이 교차되거든요. 그래서 여름이가 나중에는 빤히 쳐다보고 있기도 하고 계속 눈이 마주치니까 그런 간질간질한 어떤 눈빛 교차의 순간들이 연기를 하면서 아, 정말 어색하기도 하면서 떨리기도 하면서 정말 간질간질하다 이런 설레는 감정을 느꼈었던 것 같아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어느덧 시간이 곧 마무리될 것 같아서 어?
죄송해요. 저요 비밀인데 엔딩도 엄청 떨렸어요. 저 진짜 엔딩 때 진짜 떨려가지고요. 그게 그게 연기가 아니에요. 네, 진짜 떨렸었어요.
네, 어, 저는 영화는 이렇게 뭐 편집까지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이렇게 기자님들 통해서 어, 뭔가 한 번 더 관객분들에게 전달될 때 비로소 완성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만큼 이 자리가 저한테도 되게 소중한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음, 어, 아까 서두 때 말씀드린 대로 어, 이십 대인 저희만 내뿜을 수 있는 에너지가 잘 담겼으면 하는 소망이 있어요. 그렇게 봐주셨, 봐주셨을까 하는 우려도 있고요. 근데 어, 그런 것들을 일말에라도 발견을 하셨다면 좋은 얘기들을 통해서 관객분들께 전달해 주실 수 있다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오늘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